자, 이, 자, 이, 이 탄을 진행해 봅니다. 예, 내 맘이야, 씨. 오, 이쪽에 하얀색이 더 나왔는데요. 자, 이쪽에 떼놓고, 자, 제가 여기다가 놓습니다. 왜요? 그냥, 씨발. 자, 한번 이쪽에다가 뚫게요. 네, 이쪽에 하얀색이 요, 검은색. 응, 하얀색 떼고, 으, 내가 검은색을 할게요. 아, 씨발. 씨발, 놈. 이거 없애고 싶다. 일단 제 머리 들어요. 자, 이쪽에 검은색을 더, 더 시원한데요. 와, 뿌듯하다. 제가 이걸 한번 해볼게요. 아, 전 여기요. 아, 왜? 응? 뿌듯한데? 응? 그럼, 저는, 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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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뿡.